대한민국 행정뉴스 정윤서입니다. 부산광역시 교육청은 2023년 교육공무직원 생활임금 시급을 11,540원으로 결정했다고 14일 밝혔습니다. 지난 2021년부터 생활임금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부산교육청 생활임금위원회는 지난 11일 회의를 통해 2023년 교육공무직원 생활임금 시급을 올해 10,990원보다 5% 인상한 11,540원으로 심의 의결했습니다. 이번에 의결된 생활임금은 시교육청 소속의 교육공무직원 중 근로시간이 1주 15시간 미만인 교육공무직원에게 적용합니다. 교육청 및 직속기관 소속 교육공무직원은 2023년 1월부터, 각급 학교 소속 교육공무직원은 2023년 3월부터 각각 적용합니다. 이번 생활임금제 시행으로 지속적인 경기 침체와 급격한 물가 상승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교육청 소속 교육공무직원들의 생활 안정과 삶의 질 향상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부산광역시 교육청은 2022년 10월 7일 차별 없는 교육 기회 제공과 학부모 교육비 부담 경감을 위해 내년부터 부산 지역 공사립 유치원에 재원 중인 외국 국적 유아에게 유아 학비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이번 조치는 부산광역시 교육청 다문화교육진흥조례 일부 개정안 중 유아교육법에 따른 유치원에서 초등학교 취학 직전 3년의 다문화 가족 유아의 교육에 필요한 비용 지원 조항 신설에 따른 것입니다. 지원 대상은 부산 지역 공사립 유치원에 다니면서 국내에 외국인 등록이 완료된 만 3세에서 5세의 외국 국적 유아 130여 명입니다. 이번 조치로 교육 현장에서 발생하는 차별을 해소하는 계기가 마련되고 앞으로도 부산교육청은 다양성을 존중하고 차별 없는 다문화 사회를 만들기 위한 것이라고 합니다.